네이버 검색창에 강화명가 부동산을 치시면 더 많은 매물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강화도의 남부 길상면으로 갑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초지대교에서 칠 킬로미터, 차량으로 십이 분 거리에 온수리 안쪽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도로 지분이 필요 없는 대지 백사십 평, 건물 삼십일 평의 이천이십 년 준공한 주택입니다. 우체국, 농협, 마트가 있는 면사무소 소재지가 삼 분 거리에 있어서 생활하시기 편리합니다. 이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 주방에는 주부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가 곳곳에 보입니다. 상부장이 없어 개방감이 크고 고급 인덕션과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세탁실이 있습니다. 직렬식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환기창이 있어 환기가 매우 잘 되겠습니다. 세탁실 반대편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외부로 출입이 가능해 보조주방으로 활용하셔도 너무 좋겠습니다. 오 점 육 미터 층고의 거실은 개방감이 매우 크고 창이 많아 채광이 매우 매우 좋습니다. 기름 보일러지만 난방비가 크게 걱정되신다면 벽난로 하나만 설치하시면 크게 비용 드실 일은 없어 보입니다. 욕실은 편백나무로 마감한 모던한 모습입니다.
주택 전면의 발코니 공간에 폴딩 도어를 설치하여 운동실로 사용하고 계시네요. 전면에 보이는 저수지가 편안한 휴식을 선사하겠습니다. 여기가 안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측면으로 전면창이 있어서 작업실 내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있다면 노는 모습을 지켜보기 참 좋겠습니다. 세 번째 방을 소개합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그 옆으로 욕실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으로 쓰기에는 좀 아까운 조망입니다. 편백나무로 마감한 모던한 모습입니다. 아까 안방에서 소개했던 작업실의 전면창입니다. 겨울에는 이곳에서 바베큐와 불멍을 즐기면 좋겠습니다. 한적하고 살기 좋은 동네에 나만의 프라이빗 전원주택을 갖고 싶으신가요? 그럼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이 주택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실 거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